네, 안녕하세요. 저는 데이터 플랫폼 팀 김하늘 책임입니다. 오늘 브이로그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금융보안원 직원의 하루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아, 저희 회사는 유연근무제 신청이 가능해서 저는 여덟 시 이십 분 출근, 다섯 시 이십 분 퇴근으로 출퇴근 시간을 조정해서 다니고 있어요. 어, 혼잡한 시간대를 피해서 다닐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여기가 저희 사무실입니다. 네, 여기가 제 자리인데요. 업무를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부서와 팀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제가 속해 있는 데이터 플랫폼 팀은 금융데이터 거래소라는 데이터 플랫폼을 운영하며 금융 분야의 데이터 유통 및 활성화를 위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크게 거래소 시스템 운영 업무와 관련 사업기획 부분 업무로 나누어지는데요. 저는 데이터 유통 및 활성화를 위한 사업기획 부분을 맡고 있으며, 오늘 오전에는 거래소 통계 자료를 작성해보고 오후에는 데이터 챌린지 기획안을 작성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팀에 제 동기 한 명이 팀원으로 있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윤 책임님!
네, 안녕하세요. 데이터 플랫폼팀 김지훈 책임입니다.
이렇게 저희 원은 한 팀에도 여러 직렬의 직원들이 함께 일하고 있어서 직렬에 상관없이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습득하고 업무 경험을 할 수 있는데요. 저 또한 일반 직렬로 입사하기는 했지만 거래소를 운영하는 팀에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아이티 지식을 배우게 되더라고요.
어, 맞아요. 이렇게 업무를 하면서 저희는 새로운 분야의 지식을 쌓을 수 있고 저의 역량 또한 키울 수 있다는 게 저희 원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그럼 오늘 오전 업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점심시간인데요. 저희 이제 점심 먹으러 나가보겠습니다.
네.
가자! 오늘은 뭐 먹지?
어, 뭐 먹을까요? 장어?
장어? 헉, 좋아.
장어 좋다?
장어 먹고 와플 먹자.
어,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우선 크게 필기 전형이랑 면접 전형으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필기 전형은 객관식, 주관식 등 다양한 유형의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모든 문제 유형에 대한 대비가 필요한데요. 저는 평소에는 오 급 행정고시 경제학 수험서를 바탕으로 논술형 위주로 공부를 했고, 시험 직전에 씨피에이 일 차 경제원론 기출문제를 반복해서 풀면서 객관식 문제에 대한 감을 익혔습니다.
굉장히 속도감 있게 문제를 풀어야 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평소에도 빠르게 답을 도출하는 연습을 하는 게 실제 시험장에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면접 전형을 준비할 때는 저는 금융보안원에서 발간되는 자료들을 많이 참고를 했어요. 매년 발간되는 연차 보고서랑 그리고 디지털 금융 및 사이버 보안 이슈 전망 등을 통해 금융보안원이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그리고 뭐 금융보안과 관련된 주요 동향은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제가 기여할 수 있는 건 무엇이 있을지 고민을 해보면서 면접을 준비했습니다.
네, 저는 아이티 직렬 중에 컴퓨터공학 전공 시험을 보면서 들어왔는데요. 어, 구급 전산직 기출문제를 풀면서 시험 대비를 했습니다.
음.
또한 금융보안원 준비를 위해서 보안 뉴스와 금융권 뉴스를 스크립하여 보안과 금융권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음.
네, 면접 자체는 정말 서로 간의 대화였던 것 같아요. 면접관님도 지원자가 어떤 사람인지 정말 궁금해하고 알아가고 싶어 한다는 느낌을 크게 받았거든요.
음.
그래서 면접 전형도 최대한 부담 없이 편안한 분위기에서 이야기할 수 있도록 진행되었고요. 어, 저희 후배님들은 외워서 준비하기보다는 솔직하고 자연스럽게 본인을 표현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금융보안원 하면 뭔가 굉장히 보수적이고 수직적일 것 같은 이미지가 떠오르잖아요. 근데 하지만 제가 반년 넘게 회사를 다녀본 결과 저희 회사는 굉장히 유연하고 수평적인 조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 정말 좋아서 애사심이 생길 정도로 굉장히 훌륭하고 배울 점이 많은 직원분들과 일을 하고 있고, 또 이 점이 제가 금융보안원을 추천드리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음.
어, 네, 아무래도 급여와 복지인데요.
<laughs>
<laughs> 이와 관련해서 예비 지원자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어, 이 세부적인 것까지는 말씀드리기 조금 어렵지만 저희는 금융권 수준으로 상당히 만족할 정도다라고 저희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음. 맞아, 맞아. 음. 어, 저는 이제 자리로 돌아와서 데이터 챌린지 기획안을 수정하려고 하는데요. 데이터 챌린지는 올해로 세 번째로 개최되는 금융권 최대 데이터 분석 활용 경진대회입니다. 작년에는 은행, 카드, 증권, 보험 등 정금융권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백삼십 개 이상의 팀이 참가를 했는데요. 올해도 양질의 금융 데이터를 바탕으로 대회가 개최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제 업무 시작하겠습니다. 네, 집중력이 떨어질 시간인데요. 리프레시도 할 겸 지음 책임과 함께 저희 여의도 사무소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휴게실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커피 머신도 있고 여기 오락기 그리고 다양한 책과 보드게임도 구비되어 있어서 중간중간 머리 식히러 오기 굉장히 좋습니다.
시설이 참 좋죠. 이곳은 스마트 워크 센터인데요. 원격 근무자나 분산 근무자가 이곳에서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
있잖아, 분산 근무자분들이 개인 소지품을 보관할 수 있는 락커입니다.
모션 데스크인데요. 저도 사실 처음 사용해봤어요.
<laughs> 오, 약간 회의하는 공간인가요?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오.
네, 휴게실 건너편에는 임원실이 있는데요.
어, 여의도 임원실에는 저희 김철웅 원장님과 디지털 전략본부 박진석 상무님이 계십니다. 그럼 상무님을 뵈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현재보다는 미래에 더 밝은 조직 금융보안원의 디지털 전략본부를 맡고 있는 박진석 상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그 임원으로서 면접을 두 번 봤었는데 어, 면접 보면서 이렇게 들었던 생각들은 일단 이제 저희 원의 조직 자체가 어, 공공성을 가지고 있는 조직이기 때문에 어떤 자기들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사명감, 그리고 그 본인들이 해야 되는 일에 대한 이해라고 하고 그거를 그거를 하기 위해 필요한 전문성, 이런 부분들에 대한 준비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저희 원 업무 자체가 좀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 업무들이 많아서 어떤 개인도 중요하지만 어, 조직 자체에 스며들 수 있는 어떤 친화력이나 수용력을 지닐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뽑았던 직원들은 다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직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있는 두 분도 마찬가지고. 어, 금융보안원이라는 조직이 금융권뿐만 아니라 어, 우리나라에서 꼭 필요한 조직이기 때문에 어, 여기 들어오시면은 아마 어, 백이십 퍼센트 이상 만족감을 가지고 다닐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열심히 준비하셔가지고 어, 좋은 결과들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원장님. 아, 다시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그럼 저는 퇴근 시간 전까지 오늘 할 일을 빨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퇴근할 시간인데요. 저희 컴퓨터에는 이렇게 피씨오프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퇴근 시간에 맞추어 자동으로 컴퓨터가 꺼지게 됩니다. 그럼 저는 이제 얼른 퇴근해 보겠습니다. 안녕!